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정모 영상을 올립니다. 뭘 하는지 그래 바쁘는지 하여간에 이제서야 지난 영상을 올립니다. 요거도 한 두세 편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작품 나왔고요. 간단하게 저희들 1박 했던 캠핑 그 사이트라기보다는 그냥 빈터, 길끝이었는데 차를 약 한 10대 정도 억지로 구겨 넣을 수 있는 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텐트를 치고요. 여기에서 1박을 했습니다. 이 까만 차 아시지요? 랩터 리뷰 보신 분 아시겠지만 저희들 새신자 크리스 형제님의 차가 되겠습니다. 그 외 딴 차들은 자주 오시던 분들이라서 쭉 돌아보면 아실 겁니다. 지금 저녁 식사 준비를 하기 위해서 요건 입가심이죠. 스시를 산에서 직접 요렇게 음식을 만드시는 우리 울룰루 3호 되겠습니다. 손놀림 예술 아닙니까? 오늘 저희들에게 일용할 스시를 그리고 사시미를 제공해 주시는 이분 칼솜씨, 칼 닦는 거 봐도 아시겠지요? 그죠? 내공이 절로 느껴집니다. 지금 얼음 깨시는 분은 저희 울룰루 회원이시고요. 물론 집에서 아니면 가게에서 먹는 것도 맛있지만은 요렇게 산속 깊이 들어와서 이 얼음 깔고 그리고 이거를 신선한 이런 생선회, 죽이지 않습니까?
드라이드 그 도시가
그죠? 네발로 회원 가입하고 싶으신 분 참으세요.
근데 와서
지금 회원 많습니다. 참으시고요.
4시간 있습니다.
눈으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만드는 영상을 제가 찍었어야 되는데 먹는데 정신없다 보니까 한순간이지 돌아서니까 없더라고요.
벌써 맛있어 보이죠?
메뉴 이름이 뭡니까?
뭐 요거는 캠핑 해물찜이라고.
캠핑 해물찜. 이번 정모에서는 뜻하지 않게 계속 해물입니다. 그죠? 물고기를 많이 먹었는데 행복합니다. 그죠?
아니 야채 이것만 돼요 오빠?
다 세 가지가 다 다른 고춧가루인가 봐요.
고춧가루가 하나는
하나 떡볶이 양념이신가?
예?
하나 떡볶이 양념이죠?
아니?
하나 떡볶이 양념이죠?
그거 마약 안 펴지?
만능 소스라고.
만능 소스요?
그건 안 넣어.
아,
MSG 넣기 이상하니까 고춧가루 MSG 섞어가지고.
마법가루, 마법가루.
뭐 저희들 영상 많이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뭐 몸매 생각하시고 뭐 음식 조절 원하신 분들은 네발로 어울리면 안 됩니다. 우리 겁나 많이 먹습니다. 저희들 깨작깨작 조금씩 먹는 분들 완전 싫어하고요. 뭐 1박 2일 동안 죽으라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쉬지 않고 숨도 쉬지 않고 먹는 그런 사람들 저희들 완전 좋아합니다. 물론 음식 많이 가져와서 오셔서 만들어 주시면 더 좋지요. 어때요?
근데?
에? 맛있어?
싱겁지?
싱거워요? 어때요? 조금 싱거워.
이거 태우고 깔아버려갖고 신경 하나 해. 열매가 또 내가 안 되겠네.
어우, 시식.
어떻습니까? 이상하죠? 그죠? 음식 쫙 나왔는데 지금 여장하신 우리 저기 백산 형제님 빼고 아무도 별로 이렇게, 그죠? 왜냐면 그전에도 먹을 거 겁나 나왔거든. 자, 이제 배부름을 뒤로 한 채 자, 코스를 타러 갑니다. 이 지난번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할 겁니다. 그죠? 겁나 허벌나게 각이 상당합니다. 고기를 로우 1단, 그죠? High D로 놓고 가는 거 아닙니다. 로우 1단으로 놓고 엔진 브레이크 최대한 사용해서 최대한 천천히 내려갑니다. 저희 신임 캡틴입니다. 캡틴 할배 형님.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랭글러, 집 랭글러 short body 좋은 차입니다. 그죠? 뚜껑도 열리고요. 네, 타시는 분도 느낍니다. 네, 뚜껑 열리는 차입니다. 그죠? 좋은 차죠. 네, 똑같은 코스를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 장면. 그리고 우리 케빈 형제, 신입 회원답지 않게 과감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오프로드의 모든 것을 걸었다라고 말하는 오프로드를 신봉하고 있는 줄여서 오봉교의 신입 회원 되겠습니다. 이 친구 35인치 바꾸고 나서 그냥 뭐 코스도 지금 두 번째 가는 거죠. 똑같은 코스를. 그러다 보니까 여유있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포드 레인저 랩터 10만 불짜리입니다. 물론 호주 달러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우리 오봉교의 새신자입니다. 아시지요? 돈 많은 사람들 딱 싫어합니다. 자, 아까 우리 스시 사시미 생선을 칼질을 아주 예술로 하시는 심슨 선배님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서 저기 머리 깊으신 분 여자 아닙니다. 아줌마 아니고요. 이분도 남자입니다. 우리 여장하신 분이 꽤 있습니다. 아, 꽤나 아니네, 그죠? 두 분 계시는데 이분은 제임스 형제님이시고요. 아주 조용히 부드럽게 수신호로 앞차를 잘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자 쓰고 저게 팔 내미신 분 있죠? 저분도 여자 아니고 남자분이고요. 우리 이분이 더 선배니까 그죠? 여장 1호라고 해야 되겠다. 여장 1호 백산 선배 되겠습니다. 멋있지요, 이 차. 우리 케빈 브라더는 못생겼다는데 제 눈에는 겁나 멋있습니다. 멋있는 차가 한 대 내려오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유유히 내려오려고 하는데 각이 심하니까 막 미끌립니다. 그죠? 브레이크 추라고 밟고 있는 겁니다. 근데도 저래 막 내려가. 자, 이제 내리막 내려왔고요. 첫 번째 만나는 코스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배가 탁 걸려서 쭉 긁고 내려가는 장면입니다.
제가 걸렸나 보다.
저 까만 차 저겁니다.
차가 키가 크니까
쭉 긁고 내려가는 장면 보시고요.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가 같으면 저 3개월도 안 된 차 저 못타고 오겠구만. 저런 믿음 본받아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저런 믿음이 있어야지 우리가 오프로드를 계속 타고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본받아야지 뭐.
저도 딱 걸리는 쳐다맞아.
이 차도 배가 탁 걸렸고요.
높아서 위험해요.
천천히 내려갑니다. 뭐 내리막길은 답이 없으니까 그냥 로우 1단에 놓고 가능한 한 가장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말도 못하게 천천히 내려가시면 가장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요 왼쪽에 머리가 나와서 이렇게 밖에 보고 있습니다. 그죠? 저분은 그냥 구경하는 거고요. 운전자 아닙니다. 호주는 반대쪽입니다. 운전하시는 분은 오른쪽에 있고요. 아, 랩터 저게 마음에 드는 게 헛바퀴를 돌고 이렇게 하면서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잘 넘어갑니다. 되게
지금 후진 안 됩니다. 뒤에 큰 돌 박혀 있어요.
예, 큰 돌이 뒤에 보시다시피 왼쪽에 있습니다. 후진 안 되는데요.
어휴, 간다 그래도.
그죠? 우습게 올라갑니다.
에이, 저 툭 치면 안 되는데.
예. 툭 치면 안 되는데, 예, 툭 쳐도 됩니다.
<laughs> 씨, 잘 간다.
그죠? 쉽지가 않네. 내가 뭐 해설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되네.
좋다.
그죠? 툭 치면 안 되는데 툭 쳐.
오케이, 차, 잠깐 쭉쭉쭉쭉쭉쭉쭉쭉.
부드럽게 내려가는, 올라가는 크리스
어떻게 좀 더 앞으로 가?
아니, 앞으로 가지 마라.
형제 모습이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차를 빼야지.
이번에는 7대 정도 갔습니다. 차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진행하는데 부드럽지가 않고요. 똑같은 장면 위에서 찍은 모습 보시고요. 그죠? 똑같은 장면인데도 각도에 따라서 느낌이 다릅니다. 부드럽게 저분이 운전하시는 분이고요.
천천히 그래도 천천히. 오라이 천천히.
이런 코스는 꼭 앞에서 봐줘야 됩니다.
오케이.
앞에서 봐줘서 정확하게 타의 위치를 바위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대로. 조금 더, 얘 퉁 떨어져. 앞바퀴 퉁 떨어져요. 퉁.
떨어지면
오케이. 그대로 직진. 그대로 천천히.
소리 들었나 모르겠다, 그죠?
이제 오라이 킵 고잉.
옆에 락 슬라이더 튀는 소리입니다. 그죠? 마음 아프죠?
뒷바퀴 퉁. 오케이. 큰 바위 형님, 큰 바위.
네, 이 정도 각도에서 멈췄을 때 정면에 있는 바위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금 위험하다라고 생각할 때는 앞에서 꼭
그대로 직진, 그대로 직진. 오라이, 오라이.
길을 봐줘야 됩니다.
얘 앞바퀴 떨어져요. 퉁 떨어져. 퉁. 오케이. 퉁 살짝 조금만 더. 살짝 떼요. 떼, 브레이크 떼 살짝.
열심히 설명해주고 있죠. 이분은 차돌 형제님이고요. 저희 1기 회원입니다.
예, 뒷바퀴 떨어져요.
17년 동안 그죠?
뒷바퀴 퉁.
열심히 하진 않았습니다.
오케이.
적당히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 열심히 하고 있는 저희 차돌 형제님 되시겠고요.
뒤에는 안 봐도 되죠? 갈게요.
내 차는 안 봐주고 그냥 가네 아주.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그죠? 하지만 부드럽게 내려오는 장면 보고 계십니다.
아니, 채비지 열로 타야 돼, 열로, 열로. 요거 타야 돼, 요거, 요거.
그죠? 우리 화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타야 되는데 왼쪽을 타고 있어. 뭘 보는지, 그죠? 저 친구는 운전을 너무 막 하는 거, 그죠?
아니, 저기야.
그래 또 이야기를 했는데도 또 똑같은 데를 타. 아, 내 말을 안 들어도 마누라 말은 잘 들은가? 나는 그게 걱정이야, 그죠?
아니, 후진 더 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닌데.
말을 안 들어.
왼쪽을 타야 돼, 왼쪽을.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자기 와이프의 말은 잘 듣기를 바라는, 그게 자그마한 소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후진을 하고 이제 다시 정확하게 길을 보고 가기 위해서 일일이 전에 짚어줘야 돼, 그죠?
왼쪽을 타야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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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간단합니다. 똑같은 코스지만 어디를 타냐에 따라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항상 길을 잘 보고 많이 늘었습니다. 그죠? 브레이크, 엑셀레이터 상당히 부드럽게 잘 밟고 저런 데도 퉁 치면 CV 나갑니다. 하지만 적당히 안정적인 속도로 너무 부드럽게 이전과는 완전 다른 모습으로, 그죠? 아이고, 완전 다른 모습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 또 그건 아니네, 그죠? 역시 자, 랩터가 올라옵니다. 참 멋있어, 그죠? 랭글러 보면은 기분 나빠, 그죠? 항상 돌을 딱 칠 때는 조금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돌을 치고 나서는 약간 더 엑셀을 밟아주고. 맞습니다. 속도 상당히 좋고요. 부드럽게 올라가는데 그냥 하체 프레임이랑 뒤에 그냥 아, 심하다 이 친구 이러면 안 되지, 그죠?
<laughs>
자, 우리 신승 선배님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에 견인고리 찍은 거 보셨습니까? 부드럽게, 절대 세게 밟지 말고 부드럽게. 아, 여기서 이제 미끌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왼쪽 턱에 박히는데, 전혀 기억하시나 모르겠다.
이야.
지난달에 제가 똑같은 코스에서 저기 바퀴가 걸렸는데 못 빠져나왔거든요. 하지만 부드럽게 빠져나오는 모습. 밑에서 보시니까 또 각도가 다르죠, 그죠? 차 한번 쿵 찍고 올라가다가 왼쪽으로 살 미끌립니다. 지금 비가 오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미끄러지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은 더 미끄럽죠. 그래서 항상 안전운전. 자, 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죠? 뭐 말할 필요가 없지. 전혀 차체가 튀지 않습니다. 악셀 RPM 정확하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똑같은 장면 보시고 계십니다. 위에서 볼 때보다 훨씬 더 각이 심하다는 걸 느끼시겠죠. 하지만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뭐 이 정도면 예술이지 뭐. 안 그렇습니까? 아, 저 장면 보셨습니까? 우리 할배형이 그냥 막 날았는데 저걸 찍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못 찍게 그냥 막 날아가지고 그냥. 에?
계단이다. 완전.
아, 완전 계단입니다. 뭐 대충 잡아도 그죠? 한 1.34m 이상 높이 충분히 될 것 같고요. 그 코스를 오늘 선두를 맡은 우리 제임스 형제가 이 계단 코스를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아이디 봉봉이라는 분이고요. 이분도 남자입니다. 아주 그냥 부드럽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 RPM 조절 뭐 잘하죠, 그죠? 아주 부드럽게 합니다. 똑같이 올라가지만은 얼마나 부드럽게 올라가느냐, 그게 관건이고요. 그리고 랭글러 아시죠? 좋은 차입니다, 그죠? 우습게 올라갑니다, 그죠? 우습네, 그죠? 아, 이거 우습네, 이거.
우와.
이래서 뚜껑을 미리 열어놨나 보다. 뚜껑 열릴까 봐서, 그죠? 이거 뭐,
뭐 차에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랭글러가 뭐 이것도 못 올라가면 이 뚜껑 열리지, 그죠? 그리고 약간 이 차의 단점, 이 차라기보다는 지금 쇼파디다 보니까 앞뒤 바퀴 두 바퀴가 똑같이 걸리다 보니까 두 바퀴가 뭐 계속 헛바퀴질해서 못 간다라고 괜히 말만 그렇게 제가 하면은 어휴, 그죠?
어우.
위험하죠.
자, 잠시만, 여기 두 명 더 타세요.
예, 후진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번에 천천히 후진.
떠 있는 쪽에 앉아가지고요.
완전 천천히.
우리 할배 형님 당황했습니다. 그죠? 긴장했고요.
오케이.
얼마나 좋은 차인데, 그죠? 운전을 잘하는데, 그죠? 차도 좋은 차고 희한하네, 안 가네.
힘이.
자, 다시 한번 도전하기 위해서 우리 할배 형님이 뚜껑 제대로 열고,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통과할 수 있을지. 좋은 차거든, 이거. 타이어 33인치고요. 이게 지프 랭글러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굴렀을까요? 아닐까요? 다음 주를 모르겠어요. 그 다음 주인지는 하여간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기서 찍어야지, 여기서 이렇게.